일단 첫 번째 패밀리를 모셔보겠습니다.
네.
맞아? 한나가 맞아?
기대된다.
자, 첫 번째 패밀리 나와주세요.
모셔볼까요? 어? 아, 다 해다, 다 해.
다 해.
이다희.
아, 사기 캐릭터 또 나왔다. 야, 사기 캐릭터 왔다.
또 왔다. 아유, 또.
너 진짜 나빴다. 너 얌생이구나.
야, 사기 캐릭터 왔다.
또 왔다. 아유.
야, 너 얌생이구나.
또 칭찬. 쟤 왜 저러니?
얘도 한 명이 되는 게 없어.
쟤 왜 저러니? 다희야!
얘도 한 명이 되는 게 없어.
빨리 와!
야, 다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지금 상처받았어. 나 지금 상처받았어.
왜?
아니, 다희 언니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보더니.
야, 나한테는 이렇게 했어, 이렇게. 이렇게 오다가 나한테는 아유.
야, 세찬이한테 어떻게 했는지 알아? 예? 자, 오늘 그 첫 번째 우리와 함께할 패밀리 우리 이다희 씨.
히어로. 얌생이 친구 이다희.
다희를 아시겠지만 오랜만에 갑자기 런닝맨 오자마자 아, 그 힘들다는 유행어.
네네. 그죠?
너 얌생이구나로.
오랜만에 나왔어요.
대박이었지.
야, 이것도 가져왔네.
이거 가방 어땠어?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
뭐?
물도 챙겨왔구나.
어?
뭔데요?
너는 버렸지? 나는 그때의 추억을 기억하며.
하나, 둘, 셋.
야, 너 6이라며. 너 6이라며.
나 6인 줄 알았어. 그때의 추억을 기억하며.
저걸 갖고 있었어? 저걸 갖고 있었어? 아, 형, 광수야, 저 돈이라도 꺼내요, 빨리.
아이, 뭐야.
형, 뭐라도 꺼내봐, 형도.
너는 그거 버렸어?
형 진작에 버렸죠.
너 버렸어?
야, 니네 억지로 라인 타지 마. 야, 니네 억지로 라인 타지 마.
아, 자기적인 거 너무 아, 자기적인 거 진짜.
싫어해, 이거.
아, 자기적이진 않지.
이건 송지효 캐리에서 끝난 거야.
아니,
한 가지를 추가를 좀 공개하겠습니다. 러닝볼 추첨했을 때 이미 몸서리 패키지 확정된 멤버의 이름이 중복되어 나올 경우, 예를 들어 Yang Se Chan 씨가 처음에 뽑았는데 또 Yang Se Chan 씨가 나왔다.
네네네네.
라면 해당 멤버가 지목한 1인이 몸서리 패키지 멤버로 확정됩니다. 지목한 1인이 몸서리 패키지 멤버로 확정됩니다.
내가 지목하는 거야?
Yang Se Chan이 계속 지목하겠는데?
야, 안 걸릴 생각을 해야지.
다 준비해, 다.
야, 안 걸릴 생각을
다 준비해. 긴장들 하라고, 다. 전부 다. 알았어?
아니, 무슨 자기가 안 걸릴 생각을 해야지.
야, 너 이 와중에 종국이 형 왜 안 찍냐?
아니,
야, 너 이 와중에 종국이 형 왜 안 찍냐?
아니, 순간 이거 부러질 것 같더라. 갔다가 부러질 것 같아서 이렇게 갔어. 전부 다. 알았어? 전부 다. 알았어? 부러질 것 같아서 이렇게 갔어.
야, 너 왜 아까처럼 안 해?
형, 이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아, 그리고 홍콩 가서 종국이한테 메시지도 많이 전하고 왔어.
그거 편집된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너 나한테 메시지 전했어? 역시 이 녀석, 형이 꼭 챙겨볼게.
좋다. 종국이 형 없으니까 너무 좋다.
보고 있나, 김종국?
보고 있나?
늘 검정색만 옷 입고 다니니까 어둡지? 조심해, 김종국 형.
보고 있나?
보고 있나?
역시 이 녀석, 형이 꼭 챙겨볼게. 그래. 네? 소민이도 그렇고 너 한나도 너한테 메시지 하나 남겨. 아, 그럼.
잘못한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넘으면 돼요?
네.
아, 이제 가자.
단어요?
야, 세찬이 너무 많네.
오케이, 오늘 주인공이다.
세찬이가 지목이겠다.
아, 이거 이렇게 된 거 즐기자. 어?
저희 또 다이가 14개예요.
자, 갑니다.
가죠.
와, 어떻게, 어떻게.
우와. 야, 근데 여기에서 하나씩 넣는데 나오시면 진짜.
아, 말도 안 돼.
진짜.
진짜 나는 나오지 말자. 아.
이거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
네.
왜 그렇게 많이 나와?
잡아!
하나. 하나예요. 하나예요.
야,
발가락으로 잘 안 되네.
됐다.
네, 오빠.
시!
네, 오빠.
시!
돌소민, 돌소민 해가지고.
내가 지킬게! 지킬게!
와, 처음이야. 처음이야.
자! 아! 자! 아! 오케이! 됐어! 오케이! 아니, 그게 아니라! 잠깐만! 아니, 나는.
깔끔하다. 됐다!
아니, 난 파이팅 하려고 으아 한 건데? 됐어, 됐어. 소리 내면 지는 거예요. 소리 내면 지는 거죠.
야, 그럼 재석이랑 된 거야?
아, 됐어, 됐어. 오케이.
형, 소민이 집에 간대요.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Jee Seok Jin, 너만 아니면 돼!
역시는 역신가.
역시는 역신가.
역시는 역신가. 이다희, 이다희 성공.
제일 아무도 안 올 것 같은 광수.
이다희, Lee Kwang Soo.
잘 어울린다.
자, 우리 얌생이 커플. 다음 홍진영 씨의 일바지 빨리 입기 한번 해보도록
일바지 빨리 입기.
진영아. 진영이 너.
그냥 진영이는 종국이면 되니까.
자, 둘이 짝꿍이 됩니다. 자, 다음은 송지효.
아, 지효는 뭐.
저는
예.
칭찬 릴레이예요. 칭찬 릴레이.
칭찬 릴레이.
네.
지호 씨가 칭찬 릴레이를 하시겠다고요?
저도 제가 저한테 이런 재능이 있는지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가 칭찬을 한다고?
네, 제가 칭찬하는 거.
한 번도 들어본 적
지호 씨 잘 안 하는 거잖아요.
네.
난 누나가 아직까지 누구 칭찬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지호 씨가 지금 네.
일단 저의 지목은
누굽니까?
HAHA, 너만
나만 아니면 돼.
진짜?
HAHA, 너만
나만 아니면 돼.
진짜?
너만 아니면 돼.
아니 근데 송지효 씨 좀 전까지는 HAHA 씨.
이거 뭐냐면 얘한테 지는 거지 일부러. 그지?
아니야, 오빠.
아, 그거 아니야?
게임은 최선을 다해서 해야지.
그럼 내가 이기면은 이게
뭐야?
자, 이 칭찬합시다는 상대방과 번갈아가며 칭찬 한 마디씩 주고받는 방식으로 먼저 말문이 막히거나 상대방 칭찬에 화를 내면 탈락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칭찬에 뭐 몸둘 바를 몰라 하거나 뭐 말을 못 하거나 칭찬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면 탈락입니다.
잔잔한 노래다.
우와, 뭐야? 우와, 뭐야?
다희 이다희다.
이분들을 용의선상에서 제외하셨습니다. 아니요, 서도현입니다.
여자 맥가이버 같아요. 여자 맥가이버.
와, 다희
너무 너무 오랜만. 야, 진짜 오랜만이다. 옛날 우리 아, 진짜.
다희는 예전에 그 저기 가슴을 열어라 뭐 이런 거.
우리 연예인 좀 나오시지 않았어요?
오빠는 만난 적.
아, 그래, 나 만난 적이 없어요?
오빠는 만난 적.
아, 그래, 나 만난 적이 없어요? 아, 저 왜 저래, 진짜.
만난 적이 없다는데 왜 안 해?
아니, 그 예전에 자꾸 만났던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만난 적이 없어요.
어머, 너무 잘 지내나 보다. 키가 더 컸어.
야, 만난 적 없대잖아.
예전에 나랑 같이 고무줄하고 했을 때 생각나네.
고무줄이라뇨.
공기놀이하고.
네. 자, 우리 일단 다희 씨 함께 하셨고요. 자, 다음 분 누굽니까?
예.
좋아. 오케이. 이거 음악 뭐야? 아, 뭐야. 음악이 약간 좀.
누구야?
구하라! 구하라요! 형, 구하라요! 진짜. 왜 그래? 좋아! 형, 왜 좋아? 하나 좋아?
우와! 하나야!
우와! 야, 하나 오랜만이야.
우와, 구하라야.
네, 반갑습니다.
하라 어떻게 지내니? 와, 진짜 오랜만이야. 아니, 세찬이가 진짜 팬인가 봐.
정말 팬이에요.
너무 좋아하네.
아, 깜짝 놀랐어, 나는.
언제부터 팬이었어?
아, 이거 카라 때부터, 진짜.
아, 진짜. 야, 오늘 이거 진짜 엄청나네.
하라,
와, 진짜.
이거 내려오는 비행기가 들썩들썩 했겠는데. 자, 다음 분 한번 또 모셔볼게요.
아유.
어? 설인아! 설인아!
설인아, 설인아, 연기자.
설인아.
와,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다.
아, 죄송한데 오랜만이라고요?
예, 시상식 이후에 진짜 오랜만이네.
아, 시상식 봤어요?
예.
자, 다음 또 마지막 한 분입니다. 자, 나와주세요.
미나, 미나.
구구단, 구구단. 와, 구구단. 진짜 오랜만이다. 와.
구구단.
와. 야, 이거 진짜 좋아. 와, 대박.
아이돌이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아이돌 다르다. 야, 다르다.
아, 나 진짜 초등학교 때 구구단 진짜 많이 외웠는데. 초등학교 때 구구단 진짜 많이 외웠는데. 오.
저 오늘 왜 저래?
아, 왜 저래?
너무 좋아해.
그만해.
나 진짜 좋아해, 진짜 좋아해요. 진짜. 유일하게 요즘 좋아하는, 진짜.
있어요. 뭐냐면 지금 여러분 럭셔리 체험관 스위스 팀이 현재 지금 기상 악화로 지금 오늘 하기로 했던 럭셔리 체험 자체가 지금 다 무산이 됐어요.
예. 아니 그게 날씨가 바뀌어야 되는 거
잠깐만, 이쪽이 이쪽이 기상 악화 아니에요?
여기도 기상 악화예요.
아니, 스위스가 원래 날씨 좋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스위스가 원래 날씨 좋은 걸로 유명하고 영국이 약간 비가 내리고 오락가락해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지금 스위스 팀은 운 없게도 지금 그렇게 체험을 하기 힘들게 됐고요.
예.
저희는 다행히 운 좋게 체험을 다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운이 좋은 거예요?
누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과연 정말 그쪽이 운이 안 좋고 이쪽이 운이 좋은 걸까?
<laughs> 어쨌든 지금 영국에서도 이런 날씨는 이상 기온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쾌청하고 좋은 날씨라고 해서
진짜 신기하다.
하필.
말도 안 돼.
하필?
나 영국은 맨날 비 오고 그래서 코트, 레인코트.
그니까 맞아.
입고
나도 우비 같은 거 다 입고.
아 진짜 너무 화창한데 이게 너무 화창한 정도가 너무 지나치다. 이게 사실 여행으로 오면 이런 나라면 축복받았다고 그러는데 우리 지금 벌칙 받으러 온 입장에서 이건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에요.
최고죠, 최고죠, 최고죠. 윙워킹 비행기 뜨는데 전혀 이상이 없나요?
아주 이상적인 날씨라고.
아, 지금 보면은
소민아, 너도 막판에 몰라.
이렇게
일단 잠깐만,
셋이 타면 이렇게 타고.
근데 약간 진짜 그러네. 오늘 티셔츠가 이렇게 약간 둘이 어울리네. 티셔츠가 이렇게 약간 둘이 어울리네.
대학교 CC.
아니, 소민이가 아침에 조식 먹으러 상엽이 오는데. 도련님 온다.
왕자님 간다고, 왕자님 온다.
왜 왕자님이야?
왕자님 같다고 자꾸 상엽 오빠 멋있다고.
아침에 조식 먹자고 소민이한테 전화하니까 형들 다 나온대. 그랬더니 아, 졸려 더 잘래. 상엽 오빠는 뭔데? 아, 갈게. 그러고 나왔어. 갈게. 그러고 나왔어요.
진짜 쟤는 쟤는 진짜 너무 심해.
와, 넌 진짜?
너는 왜 그러니?
아, 얘 또 질렸다면서 좋았다 싫었다 하니?
영국 스타일.
아, 영국 스타일이야?
영국 스타일.
아, 영국 스타일이야?
내가 봤을 때 지금 쭉 보니까 왜 상엽 형이 돋보이는지 알겠네.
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상엽이 형 오늘
야, 네가 일로 들어오면 점점을 찍는다. 일로 와.
되게 잘생겼어.
기범이 형, 너 일로 와봐.
일로 와.
기범이 형, 너 일로 와봐.
일로 와.
기범이 형이 아니라.
진짜 그러지 마.
야, 거기서 봐봐.
상엽이 멋있다.
야, 근데 다들 이렇게 다희는 광수 챙겨주고 우리 또 소민이는 뭐 상엽이 챙겨주고 서로 그러는데 야, 나는 그렇다 치고 이 형은 아무도 안 챙겨.
난 누가 챙기냐? 챙겨라.
야, 진짜
형이 오빠가 밥을 먹는지.
건열아, 형 좀 챙겨라.
석진이 형 화장실에 누워 계셔도 아무도 신경 안 써.
야, 너 다희야, 메이크업 할 거는 광수가 아니라 이 형이야.
야, 너 진짜.
자기 혼자 이거 두들겨 갖고 아침만.
그리고 누런 휴지로 또 이렇게 딱. 그리고 누런 휴지로 또 이렇게 딱.
오케이, 이러죠.
휴지가 무슨 휴지인지 모르겠어.
노래.
똥 휴지는 아니잖아요. 이게 뭐야? 아니, 이 노란 휴지가 팔아요? 노란 휴지가 팔아?
아니라 찍어서 노래 지른 거야. 바보야. 나 챙겨. 나 겨우겨우 사는 남자야. 아침에 눈 떠지니까 걷는 거야. 어? 아침에 눈 떠지니까 걸어 나오는 거야.
겨우나면 겨우나. 아, 진짜 좀 좀 챙겨주세요.
아,
야, 가만 보면 그나마 내가 간간히 챙기지 여기서 아무도 안 챙겨.
잘 때 코 밑에 손 대보고.
점점 슬퍼지는데.
자,
제가 알기로는 여기 선수 출신이 한 분 더 계세요. 누구요? 우리 김윤성 아나운서도.
진짜? 무슨 선수?
저 초등학교 때 대표였습니다.
뭐요? 무슨 대표?
육상 선수요. 멀리뛰기.
진짜로?
와.
근데 초등학교는 안 껴주는데?
그럼 윤상 씨부터 한번 조금만 한번.
저요?
예.
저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진짜로 몰랐네.
세모야, 세모.
진짜로 몰랐네.
세모야, 세모.
예.
저 신발 빠르지. 저 신발 진짜 빠르. 안 받으니까 이 세모는.
야,
발바닥을 닦으셔야 돼요.
많이 다니거든. 야, 비 올 때 저 주인.
기대돼, 기대돼.
몸 좋다.
아니, 비율이 좋아, 비율이.
아니, 훈남이세요.
도움닫기가 중요하거든요.
좋아요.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출발!
육상 선수요. 멀리뛰기 대표였습니다.
표정이 좋죠. 표정이 좋죠.
바지 괜찮아, 바지? 바지 괜찮아? 바지 괜찮아, 바지? 바지 괜찮아?
바지 터졌어요. 바지 터졌어요.
아, 그걸 왜 그러나? 아, 저 미안합니다. 아, 저 미안합니다. 괜찮으세요?
진짜 터졌어.
윤상 씨, 올 때 표정 어떻게 보신지 모르겠는데 뛸 때, 야, 그만하라고. 뛸 때, 야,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진짜로 터졌다고 보여드리려고.
뭐지? 예, 아, 이게 좀 혹시 보이실까 봐. 아, 괜찮으세요? 일단 그 윤성 씨도 여기서 한번. 아, 윤성 씨도 운동을 많이 하셨네. 자, 일단 그러면 멀리뛰기. 이거는 저 팀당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네.
양 팀에서 골고루.
예.
아까 그 경기에 참여하신 분, 그리고 안 하신 분 골고루 섞어서 할게요. 그러니까.
이 문제야. 왜 우리는 왜 자꾸 성시경이 나가요?
왜 그래?
아파요. 무릎이 아파요.
잠깐만요.
착지 잘못하면 도관이 나간다고요.
달리기는 두 분 다 나오셨죠?
다 나갔습니다.
높이뛰기 누구 하셨어요?
제가요.
멀리뛰기.
아, 그래도 공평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 우리 그 선수들 이쪽으로 나오시기 바랄게요.
파이팅!
자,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가자!
Jee Seok Jin 씨, 먼저 시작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 2-0 남았고요.
결승전, 결승전.
결승전입니다.
네, 가자, 가자.
광수나랑? 네. 아, 무조건 이겼네.
이기지.
무조건 이기지.
어디가 먼저 하는 겁니까?
이 팀부터 준비!
이 팀부터.
저기 지금 끝이야.
시작! 소!
나!
무!
소!
나!
무!
와, 잘한다. 와, 잘한다.
불!
불! 국! 국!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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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국! 밥!
에이,
불국사, 불국사. 아, 불로 들었구나.
오케이!
큰 그림 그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우승팀은 이다희 씨, Lee Kwang Soo 커플. 자, 첫 번째 미션 세 글자로 말해요 결과 이다희 씨, Lee Kwang Soo 커플 다이아몬드 분배 기회를 획득하셨습니다.
네.
자, Lee Kwang Soo 씨, 이다희 씨 커플 오셔서 저한테 안전한지 위험한지 일단 먼저 들으시고.
이거 뭐 특기가 굉장히 많네요.
얜 무조건 위험. 얜 무조건 위험하지.
그거는 굳이 우리가 안전한지.
안전하면 안전하다, 위험하면 왜 위험한지 알려드립니다.
네네. 아, 뭐가 안전해?
약간 다 이제 자세부터 되게 열정적이지.
야망 덩어리들.
아, 야망. 이다희 야망 보인다, 야망 보여.
웬만하면 저 뒷모습 의식할 법 하거든.
오빠 조용히 좀 마세요. 안 들려요, 잘. 오빠 조용히 좀 마세요. 안 들려요, 잘.
짜증 진짜 많이 낸다. 와, 짜증 진짜 많이 내. 야, 아, 진짜 짜증 진짜 많이 내.
짜증나는 게 아니라 부탁할게요.
아, 진짜 정말.
부탁하니까 다 입 닥치라고. 부탁이다.
야, 자식아!
Lee Kwang Soo 씨, 이다희 씨 커플은 현재 가장 높은 수로 심지어 숫자가 겹쳐서 겹쳐서 위험합니다. 같은 개수를 가지고 있는 팀은 총 3팀입니다. 총 3팀입니다.
우와, 같은 개수?
겹쳐서 위험합니다.
여러분 이제 한 팀을 지목해서 그 팀 가방을 열어서 그 팀의 개수를 확인한 후에 본인들의 다이아몬드를 몇 개를 보낼지 혹은 뺏을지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보내야죠. 자, 어느 팀을 지목하실지 선택해 주십시오.
무조건 재석 오빠는 내가 들어가서 봤잖아. 10개 무조건 아니야, 그 팀은. 그러니까 그 팀에 보내.
자.
아니, 완전 잘 안 나오는데. 아니 형 이거 이렇게 여기서 한 두 분 정도 세 분 정도 나오는데 다섯 분이 다 나오셨네. 아니 사실 제가 알기로는 런닝맨에 지금 다 첫 출연 아니세요?
처음이시죠? 아, 전부 다 첫 출연.
네. 한희 씨도 첫 출연이시고 지금 뭐 류승룡 형님은 거의 예능 첫 출연 아니에요?
예, 예능 처음.
예능 첫 출연이시죠?
예능 처음이에요?
예능이요? 와, 영광이다. 아니, 제가 한 분씩 간단하게 인사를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아, 일단 진짜 너무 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 예. 아, 류승룡입니다.
아빠가 사올 거야, 셀럼 가방.
아, 예. 아, 류승룡입니다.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야, 스타들 저 불편하게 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내가 진짜 오늘은 내 친한 동료들이지만 스타들 불편하게 나 가만 안 있어, 진짜. 아, 진짜 어쨌든 제가 거의 친형처럼 생각하는 우리 저 승룡이 형이 이렇게 나와.
형 친형이 몇 명이야 도대체? 형 친형이 몇 명이야 도대체?
사촌형, 사촌형.
아, 족보를 맨날 마음대로 바꿔.
사촌형. 아, 그리고 데뷔 후 예능 최초 지금 정식 출연 아닙니까, 이게 이제 공식적으로.
네.
긴장 많이 안 하셨어요, 전날에?
어우, 한숨도 못 잤어요.
진짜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아들 둘인데 아들 둘의 소원이기도 했어요.
예전부터 되게 말씀 많이 하셨어요, 런닝맨. 예.
큰아들이 몇 살이에요?
지금 중2 올라갑니다.
아, 걔네들한테 우리가 영웅이에요, 거의. 걔네들한테 우리가 영웅이에요.
아니, 그만해!
안녕! 안녕, 반가워.
아, 정말. 이건 자기가 영웅이야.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이거 진짜 엄청나네.
여러분과 짝꿍이 되기 위해 제주도까지 날아주신
진짜 오랜만이다, 구하라.
설인아라고 합니다.
아, 미나 짱이야.
아니, 이다희다.
와, 요요 진짜 핫하지.
어이구.
아!
내가 이효리야. 진짜 어떡하지, 이번 방송?
진짜 이상하지?
와, 대박, 대박.
뭐야? 아니, 저렇게까지 해!
자, 하나, 둘, 셋 하고 끄는 거야. 하나, 둘, 셋. 너 진짜 나빴다. 너 얌생이구나.
오케이, 다음 다희야.
자, 이다희 씨는 2단계 레벨 2.
아, 이걸 한다고요?
트위스터 포함돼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스트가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해보니까. 아, 근데 해보니까 할만해, 할만해.
트위스트가 어떤 식으로 하는
해보니까 할만해, 할만해.
이라고 트위스트 해보시지 않았는데 뭘 할만해요, 오빠.
트위스트 해보셨어요?
트위스트 해보시지 않았는데 뭘 할만해요, 오빠.
아니.
아까 여기서 못 봤어요?
자꾸 가만히.
선생님하고 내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 해준 거 못 봤어요?
아니, 강가에서 돛단배 타는 것 같이 보였는데. 뭔가 트위스트에 대해서 아세요?
뭐요?
트위스트 하는 거 보셨나요?
돛단배를 탔다고요?
아, 그런 느낌이었어요. 되게 여유가 있었어요, 그만큼.
아, 되게 편안했어, 진짜.
아, 다희야, 너무 그리고 저 걱정하지 말고 내가 저기 다 여기 저 웬만한 길들 다 닦아놔가지고.
네. 어떤 걸?
아, 그러니까 하늘에도 길이 있어요. 여러분 몰라요? 하늘에도 길이 있다고요.
아니, 네가 한 거랑 많이 달라, 다희 할
제가 한번 그 탐험 대장으로서 오늘
아니, 아까 우셨던 분 아니세요? 아니, 아까 우셨던 분 아니세요? 예? 아니, 아까 우셨던 분 아니시죠?
누가 울어요?
탐험대장이 왜 울어요? 아, 탐험대장이 돛단배 타다 왜 우냐고요?
야! 돛단배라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아, 입술을 바짝 마르셨네.
오빠 안 무서워요? 무섭진 않아요? 진짜 올라갔을 때? 무섭긴 해요?
아, 나를 봐서 알겠지만 그 마음속에서 그런 욕구들, 서로 그런 그 감정의 충돌들이 있을 때 그걸 어떤 편으로 내가 마인드 컨트롤해서 거기에 concentrate 하느냐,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빠 안 무서웠어요?
거기 내렸을 때 기절했구만. 이거 흔든 거 내가 봤어. 거의 반 기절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라고 아니, 그래 너무 뻔뻔하잖아.
했어요. 형, 깐죽대지 마.
아, 그게 아니라 이거 방금 내가 이거 휘청거리는 거.
아, 진짜 이 형 내가 진짜.
다희 언니 되게 신나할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즐겨야지. 걸 크러쉬.
아, 내가 어디까지 참아야 됩니까? 예? 예? 아, 넌 뭐해? 뭐 한 거야?
HAHA 한번 해봐. 여기다 하 해봐. 어.
왜?
아, 여기 아까 립밤 네?
아, 근데 저 다희야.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
왜요?
올라가게 어?
봐야 되잖아요. 봐야 되잖아요.
아, 너는 그렇구나. 아, 너는 그렇구나. 난 뭐 스키 차니까 더 좋던데.
난 이거 검정 테이프로 좀 붙여주세요.
난 스키 차니까 더 좋더라고.
가요?
자, 우리 다음은 다희.